영천시 새마을회는 제이 차 이천이십사 새마을환경살리기 운동을 이십 일 영천체육관 앞 광장에서 실시했습니다. 지구를 살리는 친환경 생명운동의 일환으로 열린 이날 행사는 새마을이사회, 협의회 및 부녀회 회원 오십여 명이 참여해 살기 좋은 지역 만들기를 위한 가정용 투명 페트병 수거망 나눔과 생활 속 탄소 중립 실천 캠페인 등으로 진행됐습니다. 참가자들은 가정용 투명 페트병 수거망 육백여 개를 시민들에게 배부하면서 무분별하게 버려져 재활용이 어려운 투명 페트병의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을 홍보하고 전자영수증 발급 텀블러 이용, 폐휴대폰 반납 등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탄소중립 녹색생활 실천운동을 펼쳤습니다. 친환경 생활의 시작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된다며 앞으로도 깨끗하고 살기 좋은 친환경 영천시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새마을회가 앞장서겠다고 전했습니다.